시편 59편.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 원수들로부터 나를 구하소서. 나를 대적하여 일어난 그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소서. 행악자들로부터 나를 구하시고 피 흘리는 사람들로부터 나를 구원하소서. 보소서, 그들이 내 혼을 해치려고 숨어 기다리며 힘있는 자들이 나를 대적하려고 모였으니 오 주여, 나의 죄가 때문도 아니요 나의 죄 때문도 아니니이다. 내게 잘못이 없는데도 그들이 달려와서 태세를 갖추니 깨셔서 나를 도우시고 보소서. 그러므로 오 만군의 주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깨셔서 모든 이방을 감찰하소서. 어떤 사악한 범법자에게도 자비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저녁때에 돌아와서 개처럼 짖으며 성읍을 돌아다니나이다. 보소서, 그들이 그들의 입으로 악한 말을 내뱉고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음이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누가 들으리요 함이니이다. 그러나 오 주여, 주께서는 그들을 비웃으시리니 주께서는 모든 이방을 조롱하시리이다. 그의 힘으로 인하여 내가 주를 기다리리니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시기 때문이니이다. 나의 자비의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리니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내 원수들 위에 임하는 나의 열망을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소서. 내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오 우리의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의 죄와 그들의 입술의 말로 인하여 그들이 교만 가운데 붙들리게 하소서. 이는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 때문이이다. 진노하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소서. 그들을 소멸하여 없어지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야곱 안에서 땅끝까지 다스리심을 그들로 알게 하소서. 셀라. 저녁 때에 그들로 돌아오게 하시며 그들로 개처럼 짖으며 성읍을 돌아다니게 하소서. 그들로 먹을 것을 찾아 위아래로 헤매게 하시고 배부르지 않으면 울부짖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주의 능력을 노래하리니 정녕 내가 아침에 주의 자비를 큰 소리로 노래하리이다. 이는 주께서 내 고난의 날에 나의 요새와 피난처가 되셨음이니이다. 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노래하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의 자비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